자, 3조 2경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선수입니다. 카프로 리로드라는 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다시피 얘는 5% SiO2 함유되어 있다고 하네요. 얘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카프로와 비교할 제품은 지테크닉의 C2V3라는 제품입니다. 얘는 딱히 아직 뭐 정보가 그렇게 많진 않네요. 얘도 어떤 성능인지 궁금하긴 합니다. 오늘 테스트한 애들은 정말 처음 써본 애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긴 해요. 자, 탈지나 전처리 작업을 항상 하는 방식 똑같이 합니다. 리로드부터 발라볼게요. 리로드 같은 경우는 이 트리거가 조금 세요. 우리 물왁스 뿌릴 때 왁스를 흔들고 뿌리잖아요. 그럴 때 트리거에서 물이 좀 새는 느낌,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자, 얘는 약간 잔사가 보이는 그런 타입이고요. C2V3 같은 경우에는 트리거 분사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뿌려도 그렇게 많이 발리지 않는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깨끗하죠. 얘는 잔사가 있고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습니다. 바를 때도 굉장히 쉽게 수월하게 발립니다. 자, 2차 버핑하기 전에 상태입니다. 얘는 그냥 바르기만 발랐는데 2차 버핑 안 해도 될 정도로 깨끗해요. 반면에 얘는 뭔가 나는 많이 발렸다, 묵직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리로드 2차 버핑. 2차 버핑에 그렇게 어려움은 없어요. 그냥 쓱 지나가니까 좀 깨끗하게 닦입니다. 얘는 2차 버핑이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해요. 이렇게 닦아봤는데 똑같습니다. 자, 이제 큰 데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지금 태풍이 올라온다고 하고 밖에는 비가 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습도도 굉장히 높은 상태. 습도가 높으면 우리가 물왁스나 각종 케미칼들이 성능이 조금 떨어지는 경향은 있습니다. 내구성이나 발수 같은 것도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조금 감안해서 이번 테스트를 봐주셨으면 합니다. 자, 전처리 작업은 항상 하던 방식 그대로 하고요. 또 세척 한번 더 해주고 알코올로 탈지 한방 시원하게. 자, 이렇게 전처리는 끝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처리 끝났고요. 왼쪽에다가 리로드 발라보겠습니다. 자, 리로드는 분사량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트리거 앞쪽 부분을 조절해서 분사량도 좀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요.
C2V3 같은 경우에는 작업성 굉장히 좋아요. 바른 듯 안 바른 듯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1차로 발라봤는데 얘랑 얘랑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리로드 같은 경우에는 3조 1경기 했던 더 클래스나 뭐 P17 그런 애들처럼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에요. 하지만 C2V3 얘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탈 코트나 아니면 시스템 X 그런 애들 좀 완전히 그냥 바르자마자 완전히 날아가는 2차 버핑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얘들 둘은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럼 2차 버핑 한번 해볼게요. 먼저 상태를 한번 볼게요. 얘가 카프로 리로드, 요쪽이 C2V3입니다. 느낌이 많이 다르죠? 자, 카프로 마른 부분으로 2차 버핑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처음 바를 때는 약간 잔사가 있는 모양인데 또 닦으니까 그렇게 닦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얼룩이 남고 막 그 잔사를 없애는데 힘들고 그런 타입은 아닌 것 같아요. C2V3는 2차 버핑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는 작업성 5점, 얘는 그래도 닦이는 건 잘 닦이니까 작업성 4점 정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하루 묵혀놨다가 내일 테스트 할게요. 오늘 날짜는 8월 31일 수요일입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지금 올라오는 태풍이 빨리 좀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태풍의 피해가 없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간은 빠르죠? 하루 지났습니다. 자, 이렇게 또 하루가 지났습니다. 오늘은 9월 1일 목요일입니다. 참 시간 빠르죠? 벌써 9월이에요. 테스트는 계속됩니다. 자, slick부터 한번 볼게요. 손으로 먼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자, 손으로 이렇게 만졌을 때는 뭐 극강의 slick이다 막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나쁘지 않다, 그 정도입니다. 자, 양모 테스트 했을 때는 C2V3 이쪽이 훨씬 더 잘 흘러내리죠. 괜찮습니다. 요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손으로 만졌을 때는 거의 비슷한데 양모 테스트 했을 때는 얘가 확실히 부드럽게 미끄러집니다. 물을 한번 뿌려서 발수가 어떻게 맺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손으로 만지는 거랑 또 물 뿌려서 하는 거랑 다르니까 지금 얘들 물을 뿌려 봤을 때 가장 큰 차이를 보이는 부분이 리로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깨끗하죠. 지금 표면이 물방울이 내려가면서 각종 이물질들을 다 쓸어 내려가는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 C2V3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요 눈물 자국 이렇게 쭉 흘러내리면서 물방울이 아, 나 여기로 갔어요 하는 눈물 자국이 많습니다. 자, 송풍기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시 물을 뿌리고 송풍기로 날리는데 리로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물기가 잘 날아갑니다. 근데 C2V3에는 도장면에 물기가 떡하고 달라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희한하네요. 자, 지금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손으로 만졌을 때는 거의 비슷했어요. 하지만 양모 테스트 했죠. 그때는 얘가 훨씬 더 잘 미끄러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하지만 또 지금 물을 뿌려서 테스트했죠. 송풍기로 물을 날렸을 때는 리로드가 훨씬 잘 날아갔어요. 우리가 와, 이 점수를 어떻게 줘야 되지? 양모는 얘가 낫고 손으로 하면 비슷하고 송풍기로 날리면 얘가 낫고 굉장히 보기 드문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얘 둘 다 일단은 점수를 같이 줄게요. 이 부분은 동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들 둘이 발수각을 한번 재보도록 합시다. 드디어 대망의 발수각 타임이 왔습니다. 먼저 카프로 리로드부터 재볼게요. 카프로 리로드는 초기 발수각 100.5도 나오네요. 그렇게 좋은 발수각은 아닙니다. 근데 오늘 여기 보면 습도가 74% 이렇게 돼 있어요. 굉장히 습도가 높은 날이긴 해요. 자, 어쨌든 지테크닉 한번 봅시다. C2V3 초기 발수각은 92.9도. 굉장히 낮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둘 다 초기 발수각은 굉장히 안 좋은 편이에요. 이 정도면. 미트질 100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의외로 초기 발수각이 안 좋아도 내구성이 좋은 애들이 간혹 있으니까 뭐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100번 했을 때, 자, 물을 뿌려 봤습니다. 자, 눈으로 한번 봅시다. 지금 미트질 100번 했는데 둘 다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둘 다 굉장히 많이 날아간 듯한 그런 모습 보입니다. 한번 발수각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일단 눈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발수각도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86.9도 나오네요. 미트질 100번 했을 때 80도 중반이면 사실상 눈으로 봐도 거의 친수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C2V3 미트질 100번 했을 때 한번 봅시다. 얘는 82.4도까지 떨어졌네요. 자, 계속 해봅시다. 얘들은 미트 지금 100번 만에 사실상 날라갔다고 보여지는데 그래도 테스트는 테스트니까 다른 제품들하고 똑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자, 미트질 100번 더 해볼게요. 이게 뭐 이제는 크게 의미는 없는 수치가 나왔지만 그래도 봅시다. 얘는 둘 다 발수가 없어요. 지금 상태로는 발수가 있는 걸로 보이진 않습니다. 자, 발수가 한번 찍어 볼게요. 자, 과연 얼마나 나올지 미트질 200번 했을 때 얘는 77.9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카프로 리로드 미트질 200번 했을 때 84.8도까지 떨어졌고요. 자, 계속해 볼게요. 자, 미트질 100번 더 해서 300번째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제가 시간 표시를 해두겠습니다. 뒤쪽으로 넘기셔서 요때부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들은 계속 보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이미 뭐 100번에 다 날라갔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내구성이라고 불릴 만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다 날라갔죠? 발수가 보이지 않는 그 상태까지 왔습니다. 자, 카프로 리로드 미트질 300번 했을 때 74도까지 떨어졌네요. 자, 그러면 C2V3 계속 한번 볼게요. 얘는 미트질 300번 했을 때 75도. 이제는 더 이상의 발수를 재는 건 크게 의미가 없는 수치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미트질 마지막 500번 더 해볼게요. 이게 뭐 큰 의미가 있겠냐마는 그래도 데이터 확보를 위해서 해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500번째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테스트 결과가 두 개 다 너무 안 좋게 나와서 사실 영상을 안 찍고 제가 뭐 개별적으로 테스트를 한번 더 했어요. 뭔가 테스트에 문제가 있나 싶어서. 하지만 결과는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얘 둘 다 정말 발수가 1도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마지막 찍으러 가볼게요. 자, 지테크닉 C2V3 미트질 800번 했을 때 70도까지. 오, 역대 제가 지금 테스트하면서 가장 낮은 그런 발수각이 나왔습니다. 자, 카프로 리로드 미트질 800번 했을 때 74.5도. 얘도 사실상 뭐 의미 없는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얘들 내구성 테스트는 끝났고요. 이제 먼지 테스트와 내화학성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자, 미세먼지급의 고운 돌가루를 뿌려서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어떻게 날아갈지. 요거 하면 아주 재미는 있어요. 하지만 <laughs> 이거 하고 나면 청소를 아우 그랬습니다. 자, 송풍기로 이렇게 날려봤습니다. 자, 먼저 리로드 상당히 많이 남아있고요. 먼지가 C2V3도 뭐 남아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케미칼이 많이 발린 부분이 먼지가 더 남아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희한하네요. 자, 이제 PB를 한번 뿌려서 얼마나 버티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얘들이 PB 몇 방에 날아갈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뿌리고 1분 딱 지났습니다. 물로 한번 헹궈 볼게요.
자, 지금 PB 한 번 작업했습니다. 그리고 물을 뿌려봤는데 둘 다 상당한 데미지를 입었어요. 그리고 지금 C2V3 같은 경우에는 먼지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먼지 테스트 한 거 있죠. 먼지가 PB를 뿌렸음에도 불구하고 도장면에서 붙어서 안 떨어지고 있어요. 리로드는 굉장히 깨끗하죠. 반면에 C2V3 먼지가 좀 있습니다. 자, PB 한 방 더 때려 보겠습니다. 이게 발수도 중요하고 뭐 내화학성 다 중요한데 사실 도장면에 먼지가 계속 남아 있는 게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1분이 지났고요. 한번 물을 뿌려서 확인해 볼게요. 얘들은 두 방에 거의 친수화가 됐습니다. 요런 식으로 발수가 거의 없죠? 얘도 마찬가지. 얘는 먼지가 안 지워지네. 자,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내화학성 테스트라고 계속 하고 있는데 얘들은 화학성 테스트에서도 그렇게 좋은 점수는 줄 수가 없어요. 그렇게 강해 보이진 않습니다, 둘 다. 자, 그럼 총점 한번 보러 갑시다. 자, 결과를 한번 봅시다. 자, 결과입니다. 위에가 카프로 리로드, 밑에가 지테크닉 C2V3입니다. 얘들은 가격이 100ml당 7,400원, 9,200원으로 비싸요. 이제 비싼 놈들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뭐 가격은 이렇고요. 작업성만 따지면 얘는 2차 버핑을 좀 해줘야 되는, 그렇다고 뭐 얼룩이 생기고 그런 타입은 아니고요. 얘는 2차 버핑까지 필요 없을 정도로 그냥 물 바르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작업성은 편합니다. 그래서 4점, 5점 이렇게 줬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발수각이죠. 리로드 같은 경우는 발수각이 초기 발수각이 100도 나왔어요. 그게 좋은 발수각은 아니죠. 반면에 지테크닉은 초기 발수각이 92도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저렴이 물왁스도 이거보다는 조금 잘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발수만 따지면 그리 둘 다 좋은 제품은 아니다. 하지만 이게 또 상황에 따라 다른 게 오늘은 습도가 굉장히 높은 날이에요. 발수각이나 뭐 전체적인 성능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왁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 좀 감안해 주시고요. 자, slick 부분도 얘들이 막 둘 다 막 극강의 slick이다 그런 느낌은 들진 않았어요. 물론 요것도 뭐 습도 때문에 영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내구성입니다. 내구성은 발수 그래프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발수각 그래프입니다. 카프로 리로드가 파란색이고요. 지테크닉 C2V3가 주황색입니다. 얘도 초기 발수각은 100도 92도 일단 그렇게 좋진 않고요. 문제는 미트질을 100번 딱 했는데 얘들은 86도 82도까지 한 방에 훅 떨어졌습니다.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85도 뭐 이쪽 저쪽으로 떨어지면 사실상 제품은 다 날라갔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도 뭐 데이터 확보를 위해서 끝까지 작업을 했는데, 지금 이 그래프가 제가 최고 발수각은 120도, 최저 발수각은 70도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프 자체를. 설마 70도보다 밑으로 떨어지는 물왁스가 있을까? C2V3 같은 경우에는 미트질 800번 했을 때 70.8도까지 거의 밑바닥까지 찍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게 카프로가 조금 더 좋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둘 다 제가 볼 땐 도진개진이다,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이게 습도 때문일 수도 있으니까 카프로 리로드가 조금 더 좋은 걸로 점수를 줬어요. 그래서 카프로 리로드 2점, C2V3 1점 이렇게 점수를 줬습니다. 자, 방오 능력은 카프로 같은 경우에는 PB 한 방 했을 때 그 먼지가 다 날아갔었죠. 하지만 C2V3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먼지가 PB 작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표면에 먼지가 남아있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내화학성도 마찬가지로 얘는 PB 한 방에 타격을 좀 입었고요. 두 방째는 거의 날아간 듯한 그런 모습 보였습니다. 그래서 3점을 줬고요. 총점입니다. 카프로 리로드 35점 만점에 24점, 지테크닉 C2V3 35점 만점에 22점으로 둘 다 점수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자, 기타 특징은 카프로 같은 경우에는 우리 고체 왁스 있죠. 고체 왁스의 그 약간 석유향이랄까, 약간 그런 게 나고요. 얘는 정말 향이 하나도 없어요. 무향인데, 무향 우리가 이 무가 아니고 이 무입니다. 정말 물 같은 향이 하나도 없는, 향이 민감하신 분들은 오히려 요게 나을 듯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어쨌든 결론은, 자, 오늘의 승자는 카프로 리로드입니다. 비록 오늘은 성능이 그렇게 좋게 나오진 않았지만 습도가 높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다음 경기 때 또 성능이 또 잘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마스터리즈 가장 비싼 라인업 4조 경기가 시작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